여러분, 지하 경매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서 형식적인 인사는 그만두기로 하고 얼른 얼른 죽어버리라고!
더블 머신건!
경매품이 없어?
어, 금고 안은 이미 텅텅 비어 있었어. 금고 안에 넣어뒀던 물건을 음수 중 한 명이 가져간 것 같아.
음수, 심로드가 자랑하는 실행부대 말이군.
다! 도적을 쫓는다!
해치워도 되지?
물론이지. 음수 녀석들을 해치워.
찾았다! 기구야! 녀석들은 기구를 타고 있어! 현재는 골드 사막 방향으로 이동 중! 전 조직에 연락해라!
골드 사막이라고.
알았다. 우리도 그쪽으로 향하겠다.
저기 있어. 어이없는 녀석들이군. 삼엄한 경비 중에 우아하게 야간 비행이나 하다니.
기구? 비행선이 아니라. 알았다. 계속 쫓아가 처치해라.
수백 명이 넘는 손님들은 대체 어디로 사라진 거야?
어쩌면 적은 단순한 무장강도 집단이 아닐지도 몰라.
응? 무슨 소리지?
괜히 우습게 보고 섣불리 건드렸다간 큰 코 다칠 수도 있다는 얘기야. 이미 심로드가 음수를 불러들였다는 정보도 들어와 있어.
심로드가? 음수를?
말만 잘 들으면 매장당할지 수장당할지 정도의 선택권은 주겠다.
이상 우리를 귀찮게 했다간 좋을 게 하나도 없다고 이 녀석들아!
너무 상투적이고 진부한 인사말이고.
단체 손님들이 다 그렇지 뭐.
저건 청소 안 해도 되는 거지?
그럴 필요 없지. 우린 오늘 해야 할 일을 모두 끝냈으니까.
아, 그랬구나.
좋았어. 나 혼자 전부 처리할 테니까 니들은 나서지 마.
좋을 대로. 우린 심심하겠지만.
우복인 손에 달렸지.
시간 좀 걸리겠는데.
걱정할 거 없어.
어?
응?
이거.
왜 그런 걸 갖고 있는 거야?
아지트에 있길래 들고 왔어.
흠.
야, 잠깐.
이놈들이 손님들을 빼돌렸나?
어, 맞아. 우리가 그랬어. 정답이야.
오, 이런 상황에서도 기죽지 않는 것만은 칭찬해주마. 너희들 두목이 누구지?
그럼 시작한다. 일,
이.
삼.
어, 그럼 사.
그 무엇보다 강하게. 그저 강하게. 그게 우복인의 삶의 방식이지.
칠.
개미 대 고릴라군.
저런 장난감 총 가지고선 우복인의 몸에 철가상 하나 못 낼 텐데 말이야.
강인한 육체는 여단 중 최고지.
계속해서 몰려드는데?
일부러 저승길을 재척하다니 딱하군. 구.
진짜 여기서 밀릴 순 없지. 이봐, 우리도 빨리 가자.
잠깐!
뭐야?
분위기가 이상해.
이래가지고서야 어디 음수가 올 때까지 준비 운동이나 되겠어? 마피아 커뮤니티 실력이 고작 이 정도냐? <laughs> 한심해.
됐어. 이쪽은 조준 완료.
좋아, 동시에 쏜다. 셋, 둘, 하나.
따갑잖아. 라이플인가? 저쪽이군.
라, 라이플 탄환을 튕겨냈어.
말도 안 돼! 이건 장갑차용 철갑탄이라고!
정말 열받게 하는 녀석들이군. 쥐새끼처럼 숨어서 사람 뒤통수나 치려다니! 네, 명중이다.
거기까지다 이 괴물아!
어?
마피아를 건드리면 어떤 최후를 맞는지 가르쳐주지. 이건 전차도 한 방에 날려버리는 슈퍼 바주카포다. 가루로 만들어주마.
참 슬프군. 날 고작 전차 정도로밖에 보지 않다니 말이야.
죽어라! 명중이다. 가루가 됐을까?
음, 그럼 다우트.
어?
과연 상당히 아프군.
뭐야, 또 장난 거야?
한 놈도 못 빠져나간다.
어, 괴물이다.
방금 전 폭발 대체 어떻게 된 거야?
바주카포를 한 손으로 막았어.
어.
적은 분명 강하게 낸 능력자야. 상상도 못할 만큼 강해. 먼저 도착한 녀석들은 전멸했어. 총기론 어림없을 것 같아.
바주카포를 맞고도 아무렇지 않다는 거야?
가서 봐야겠어. 녀석의 오라가 어느 정도인지도 알아보고 시체가 얼마나 되는지도.
도대체 저놈 정체가 뭐야?
응? 저 녀석 맨손으로 사람을 종이처럼 찢고 있어. 저런 녀석을 잡으라고? 난 무조건 빠지겠어.
동감이야. 도저히 싸울 엄두가 안 나.
하지만 임무를 완수하기 위해선 이대로 물러갈 수 없어.
너 지금 제정신이야? 이 마당에 임무는 무슨 임무야?
어.
우선 리더한테 한번 연락해봐.
왜 그래?
어느 틈에 고동소리 하나가 더 늘었어.
어, 이 녀석은 뭐야?
어, 음수?
음수?
어, 마피아 커뮤니티의 우두머리 심로드가 자랑하는 전투 실행 부대를 음수라고 해. 나도 눈으로 직접 보는 건 처음이야.
이, 이런 고동소리는 처음 들어. 정말 사람이 맞는 거야?
너희들 어느 조직 녀석들이지?
어, 어, 우린 리치 패밀리 노스트라드 씨에게 고용된 경호원이다.
그렇군. 노스트라드란 말이지. 어느 정도 낸을 쓸 줄 아는 것 같지만 너흰 빠져.
녀석들은 단순한 좀도둑이 아니라 이 말이야.
사람 죽이는 게 이미 일상이 돼버렸다고. 한마디로 살인의 프로들이야. 응?
결국 우리랑 같은 부류란 얘기지.
어떻게 된 거지? 커뮤니티에서 음수까지 불러들이다니.
저 녀석이 경매장을 덮친 놈인 것 같군.
꽤 재밌어 보이는 녀석인데. 응?
하지만 발악도 여기까지.
우리 손에 걸리면 저 녀석도 끝장이니까.
그럼 계획대로 진행해볼게.
팔 다 털었어.
다우트!
넘겨보시지.
한 번 더 하는 게 어때?
샤르나크, 이번에도 꼴찌였으면서 너무 자신만만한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왔군.
응?
음수들.
어쩔 거야?
어쩌긴 나서지 말라고 그랬잖아.
그렇긴 하지만.
음수로군. 경매품은 어디다 숨겼어?
경호원들과 손님들은 어떻게 했지?
죽였다. 경매품은 말 안 하면 쓸만했어.
다우트.
너무해. 카드도 보지 않고.
이젠 도망 못 쳐. 자, 선택해. 땅 밑에서 나한테 죽을지, 땅 위에서 나머지 세 명한테 죽을지.
넌 끝났어.
소용없어. 내가 땅속에 있을 땐 땅 위에 있을 때보다도 몇 배로 힘이 강해지거든. 네가 아무리 괴력의 소유자라고 해도 빠져나갈 수 없을 거야.
이봐, 기도 시간은 다 끝난 건가?
우린 이 녀석이 잠자는 걸 보고 있을 만큼이나 한가하지 않아. 응?
자, 그럼 우리도 슬슬 간다! 땅에 엎드린 그 모습 그대로 지옥으로 보내주마!
근육 덩어리!
죽어라!
이 녀석들!
열받았군.
빠져나가지 못하는 건 이 녀석들이다!
거미 문신!
이 녀석.
저, 저럴 수가. 저런 내 능력자 난생 처음 봐.
거미?
불쌍하군. 뼈도 못 추리겠어.
땅속에 있는 음수는 끝장났군.
저 초파괴권 위력 하나는 정말 끝내준다니까.
솔직히 말하면 낸을 담은 단순한 라이트 스트레이트일 뿐이지만.
단순한 라이트 스트레이트이기 때문에, 심플하기 때문에 위력이 있는 거야. 강하게를 최고의 경지까지 끌어올린 자에게 어울리는 결정타라고나 할까. 참, 강하게 최고의 경지라고 칭찬해줬더니 펄쩍 뛰면서 이렇게 말하더군. 자신의 최종 목표는 핵미사일 정도의 파괴력을 지닌 초파괴권을 완성하는 거라고 말이야.
입버릇처럼 말하지만 진심이겠지?
그럼 진심이고 말고 그게 강하게 가장 무서운 점이지.
분명 우복인이라면 해낼 거야.
그렇지?
자, 다음엔 누가 죽을 테냐?
환영여단이라.
웃기는군.
음, 제정신이 아닌가 봐, 저 녀석. 응?
죽는 건 바로 네 녀석이야! 이 멍청아!
마음에 들어. 목숨 아까운 줄 모르고 덤비다니. 하지만 죽어라!
난 털을 자유자재로 조종해. 그 털을 강력한 힘으로도 바꿀 수 있단 말이야. 펀치력은 대단하지만 내 몸에 닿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잖아, 응? 좀 있으면 온몸에 구멍이 숭숭 뚫릴 거야.
음? 강철 같은 우복이 내 몸을 털로 뚫고 이빨로 물어뜯다니.
아주 잘 단련된 내 능력자들인데 저 녀석들 제법이야. 우복인 도와줄까?
쓸데없이 나설 생각 마! 이런 털복숭 녀석 정도는 당장 때릴 수 있다고! 이 녀석!
음, 불가능해. 수천 개의 털이 엉켜가 절대로 빠져나갈 수 없다고.
그래? 그럼 널 나에 대해 주먹으로 사용해주지!
그렇게는 안 될걸? 이 털은 자유롭게 조정이 가능해서 부분적으로 부드럽게 할 수도 있거든. 응? 응?
이 녀석! 진짜!
아직도 못 알아들은 거야? 네 오른팔은 나한테 봉인당했다고.
근육 덩어리 녀석. 난 끝났어. 아예 뼈만 남게 해줄까?
닥쳐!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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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단한 녀석이군. 이제서야 약기운이 도는 건가? 내 송곳니에 한 번 물리면 급속도로 독이 퍼져 몸이 마비되는데. 체력만큼은 인정해주지. 목 위는 아무 이상 없으니까 아픔이나 공포심은 느낄 수 있을 거야. 그 고통을 천천히 맛보도록 해.
치사성 맹독을 썼으면 승부는 끝났겠어.
고문을 즐기는 거야, 분명해.
난 몸속에 수천만 마리의 거머리를 키우고 있어. 거머리 중엔 병을 치료하는 녀석도 있지만 병을 옮기는 녀석도 있지. 너한텐 아주 특별한 녀석들만 골라 선물해 주겠다. 이 거머리들은 특이한 습성을 갖고 있어. 상처를 통해 몸 안으로 파고들어 순식간에 신장으로 기어들어가서 그 안에다 수없이 많은 알을 낳거든. 소변이랑 함께 수억 마리나 되는 거머리 새끼가 나오는 건 정말 장관이야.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순간이 되면 지독한 고통으로 미쳐서 죽지. <laughs> 내일 네 몸속에 있는 거머리들이 전부 부화하면 넌 죽는다.
어,
흥, 맛없군. 하긴 이런 싸구려들이 맛있을 리가 없지만 말이야. 트! 이 녀석들 정도 상대하는 건 목 위만 움직여지면 그걸로 충분하다.
정말 거머리의 두개골!
나한테도 쏠려고? 어, 소용없을 텐데 내 몸에 있는 털은 어떤 총알이든 튕겨낼 수 있으니까. 음.
털 같은 걸로 소리를 막을 수는 없지.
어, 녀석들을 잡으려고 했던 자들은 모두 당하고 말았어. 아, 그래, 음수까지 말이야. 어, 어, 이봐, 그라피카! 뭘 어쩌려는 거야?
뻔하잖아. 저 녀석을 잡을 거야.
잠깐 기다려! 리더의 지시를 듣고 나서!
필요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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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라피카가 혼자서 말이야.
저렇게까지 증오와 분노로 가득 찬 소리를 완전히 자아를 잃어버렸어.
그라피카? 그런 무모한 짓은 그만둬! 일단 여기 물러났다가 작전을 다시 세우자! 그라피카!
저건 자살행위나 다름없어. 무조건 말려야 돼.
어, 어,
들판의 봄. 긴장을 푸는데 가장 좋은 곡이야. 모두들 좀 진정이 됐어?
어? 어,
일단 냉정을 되찾아. 그리고 작전을 세워보자고.
어, 어 그, 그, 그래. 우선은 다르초르네의 판단을 따르는 게...
센니츠, 괜찮아. 냉정을 찾았어. 고마워. 하지만 녀석들을 잡을 거야. 스쿠하라, 리더에게 전해줘.
어?
승산은 있으니 나한테 맡겨달라고.
이 멍청아, 소리 지를 거면 미리 말을 해야지!
우리 고막까지 지져놓을 셈이야.
미안해! 하지만 미리 말하면 이 녀석들에게 들키잖아. 너희들 정도면 소리가 닿기 전에 기막는 것쯤은 손쉽게 할 수도 있고.
그거야, 하긴.
그렇지? 그럼 됐지 뭐. 시즈크! 내 몸속에 있는 독이랑 거머리 좀 빨아내줘. 네 정수기로 가능하지?
눈탱이는 독은 빨아들일 수 있지만 살아있는 건 못 빨아들여.
뭐라고? 그런 소리 한 적 없잖아. 난감하군.
내가 한번 볼게.
어?
이건 얼룩 실거머리야. 이 녀석들이 기생하면 좀 골치 아프지. 하루 동안 인간이나 가축의 신장에 잠입해서 거기다 무수한 알을 낳고 죽어. 거머리 알은 곧 부화해서 소변이랑 함께 배출되는데 그때 죽을 만큼 고통스럽다고 하더군. 다만 부화하려면 일정 수의 암모니아 농도가 필요하기 때문에 소변의 암모니아 농도가 낮으면 알은 부화하지 못하고 고통 없이 배출되지. 그러니까 지금부터 내일 이맘때까지 쉬지 말고 맥주 마시고 계속 소변을 보도록 하라고. 검은 소변을 보고 흰 소변이 나오면 더 이상 걱정할 거 없어.
그렇다면 계속 술을 마시라 이 말이야?
그래.
야, 시제크! 몸 안에 있는 독이라도 빨리 빨아내줘!
알았어.
이봐! 아무나 술집 가서 맥주 좀 가져와.
자, 레오리오의 내 능력 최초 공개! 헌터헌터 다음 이야기, 히소카 동맹 거미 퇴치. 레오리오 그건 말이야.
너? 템?